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1년 1월 18일 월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1월 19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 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이 우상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한 방송은 안합니다. 그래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제가 카페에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 도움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타임 잡는 법, 그리고 차트에서 마디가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1월 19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석경에이티, 자연과환경, 골드퍼시픽, 듀오백, 유성기업 이렇게 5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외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월 19일 갭상승 종목으로 석경에이티, 자연과환경, 골드퍼시픽, 듀오백, 유성기업 이렇게 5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종목들 하나씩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수급이 그리 나쁜 상황은 아니었는데도 시장이 생각보다 많이 급락을 했습니다. 양시장 모두 2%대 급락을 했던 부분이 조금 우려감을 갖게 하는 부분이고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제자리를 조금 찾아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지금은 전략은 같습니다. 하락이 나올 때는 포트폴리오 전략으로 지금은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흐름이 맞다고 생각되고요. 이런 조정이 있어야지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부분이고, 이번 주에는 미국 대통령 취임식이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아직 상승 여력은 충분히 남아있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코로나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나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한편에서는 공매도 재개 때문에 벌써부터 이제 매도세가 나온다 뭐 이러지만 아직은 그런 타이밍이 아니라고 생각되고, 오히려 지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신용잔고가 계속해서 <clears throat> 많이 있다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공매도가 이제 재개되면은 종목별로 이제 과도한 상승을 보인 부분에서는 하락이 나올 수 있겠지만 추세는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와는 좀 다른 부분이 스마트한 이제 투자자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과연 공매도를 한다고 하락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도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추세는 강하고 좀 악조건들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추세는 우상향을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상황이고 지수가 한 번쯤은 조정을 겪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포트폴리오 전략이 중요한 거지 추세는 아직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오늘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지엘팜텍. 지엘팜텍은 이렇게 보면은 공략을 못할 것처럼 보이지만 충분히 개장 단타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피씨디렉트도 이렇게 보면 갭상승 이후에 내일 하락한 것 같지만 충분히 개장 단타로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한일화학 같은 경우는 잡으려고 했지만 이 부분 잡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장 공략하기 힘들었고요. 영화금속은 오늘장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프리시전 바이오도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지엘팜텍, 피씨디렉트, 영화금속, 프리시전 바이오 이렇게 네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1월 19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석경에이티. 자, 석경에이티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요. 충분히 중요 구간을 지지해줬기 때문에 한 번쯤은 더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기준까지 잡아드리면 <clears throat> 37,400원. 자, 37,400원이면 1차적으로 이 구간을 돌파하면 좋은데 38,000원. 38,000원 돌파 여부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빠르게 이 구간까지 39,650원. 39,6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은 그 위에 저항 구간 41,350원, 41,350원까지 노려보셔도 좋고, 여기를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30,500원, 36,600원, 36,600원 여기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한다. 그럼 이 갭을 메우는 요 구간 35,350원, 35,350원. 여기도 지지를 못하면 33,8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도 지지 못한다. 그럼 32,700원, 그리고 31,850원, 31,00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석경에이티 같은 경우는 기준가 37,400원 잡고 1차적으로 38,000원 돌파 여부 중요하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39,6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39,650원도 돌파하면 41,350원, 41,350원도 호가창 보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고, 여기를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올라설 수 있기 때문에 37,400원 기준가 잡고 위로는 38,000원, 39,650원, 41,350원 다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저항 매물대를 뚫고 올라오면 충분히 그 위로도 올라설 수 있기 때문에 호가창을 보면서 공략해 보시고요.
<clears throat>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36,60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35,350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은 33,800원, 33,800원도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32,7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31,850원, 31,000원, 특히 마지막으로 31,000원까지 이탈하면은 추세가 무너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밑으로는 32,700원, 31,000원 기억하시고, 위로는 각 마디 가격마다 중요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그런 흐름 보시면서 석경에이티 같은 경우는 기준가 37,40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연과환경. 자연과 환경은 뭐 저점에서 기술적으로 충분히 한 번쯤 튈 수 있는 구간이고, 튈 수 있는 구간이 좀 거래량이 붙지 않으면 다시 아래 거리를 윗거리를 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호가장 보면서 공략해 보셔야 되고요. 기준가 잡아드리면 1,575원, 1,575원이면 1차적으로 1,610원, 1,600원, 1,600원, 1,610원, 1,600원, 1,610원, 1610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은 1,635원, 1,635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1,685원, 1,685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한다. 여기를 돌파할 때 체결 강도가 올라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많아진다면 매물을 소화하면서 갈 수 있고, 특히 1,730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1730원까지 돌파한다면 그 이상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고, 여기를 돌파 못하면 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위로는 기준가 일단 1575원 잡고 위로 가장 중요한 맥점 저항 구간은 1730원으로 잡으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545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중간 하나 끊어서 1515원, 1515원에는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여기도 지지 못한다 그러면은 1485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1435원, 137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연과환경 같은 경우는 기준가 1575원 잡고 위로는 각 마디 가격도 중요하지만 1730원 돌파 여부 상당히 중요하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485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연과환경은 기준가 1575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골드퍼시픽. 골드퍼시픽도 한번 레벨업하고 다시 음봉 만들어 떨어지는데 그걸 다 메꿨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갭으로 뜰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1750원. 1750원이면 1차적으로 1825원까지 1825까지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하면은 이 구간 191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고요. 여기도 돌파한다. 여기도 돌파하면은 1985원, 1985원 이렇게 마디가 설정하시고, 골드퍼시픽 같은 경우는 지금 기준가 1750원이면 1825원, 1910원, 1985원 다 중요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1885원까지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보시는 것처럼 1710원, 1710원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1660원, 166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1600원, 그리고 1540원, 1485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골드퍼시픽 같은 경우는 기준가 1750원 잡고 위로는 1825원, 1910원, 1985원 다 중요 구간 마디 가격이고요. 밑으로는 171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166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1600원, 1540원, 1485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골드퍼시픽은 기준가 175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듀오백. 자, 듀오백도 지금 추세가 지지부진하지만 저점 대비 3월의 저점 대비 작년 3월의 저점 대비 200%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에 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가뜩이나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없습니다. 거래량이 없는데 오늘 거래량이 붙었기 때문에 내 거래가 장초반에 실리지 않으면 그대로 음봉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초반에 체결 강도를 좀 보셔야 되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구간이고요.
일단 그래서 이런 부담되는 자리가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신 게 맞습니다. 일단 기준가는 오늘 시간의 거래 종가 4,290원. 4,290원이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신고가 가까이 될 것 같은데, 네. 그렇기 때문에 1차적으로 2016, 17년 최고점 4,395원. 자, 여기 돌파 여부 중요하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4,400원, 4,500원 이런 식으로 좀 마디가격 끊어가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지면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4,155원, 4,155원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4,025원, 4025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오늘의 종가 3,900원, 3,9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 3,735원, 특히 3,735원도 이탈을 한다. 그 다음부터는 정말 힘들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3,735원에는, 특히 3,900원은 최종적인 지지, 여기 지지 못하면 3,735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리 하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듀오백 같은 경우는 특히 매물이 별로 없어서 한번 투매가 나오면 빠르게 밑으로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그 흐름 보시면서 일단 듀오백 기준가 4,290원 잡고 4,290원 잡고 4,395원 여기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 여기를 돌파하면 뭐 4,450원, 4,500원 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3%, 3%, 뭐 5% 이렇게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호가창을 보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지면은 4,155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4,025원, 4,025원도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오늘의 종가 3,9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3,735원, 3,615원, 3,515원, 3,400원 요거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는데 3,900원 이탈해서 3,735원 부근에서 횡보한다면, 횡보하다가 매수 타이밍 온다면 이때 공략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듀오백 같은 경우는 기준가 4290원 잡고 위로는 4395원 돌파 여부 보시면서 4395원 돌파하면 신고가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한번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호가창 보면서 하지만 갖다 먹고 떨어지면 3,900원, 3,735원 이 구간대 횡보하는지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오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 마디가에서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온다면 바로 위에 마디가까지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듀오백은 기준가 4,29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성기업. <clears throat> 유성기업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저점 대비 뭐 거의 100% 하지 못했기 때문에 상승을 많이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하지만 단기적으로 추세가 좀 변동성을 키워나가는데 거래량이 없는 부분이라서 1차적으로 거래량이 내일 초반에 붙는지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기준가 3,310원. 자, 3,310원이면 오늘의 고가 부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1차적으로 3,395원, 3395, 3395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은 3,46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3,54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여기도 돌파하면 3,630원, 3,630원도 돌파하면 3,745원, 3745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위로 뭐 특별하게 매물 구간대가 없기 때문에 장 초반에 빠르게 올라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지면 1차적으로 <clears throat> 3235원, 3235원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3155원, 3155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여기도 지지 못하면 그 다음부터는 다시 추세가 무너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3030원, 3025원, 그리고 2965원, 2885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유성기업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붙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기준가 3310원 잡고 1차적으로 3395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 여기 돌파하면 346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돌파한다. 3540원, 3630원, 3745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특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3310원 기준가 위로부터는 특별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초반에 거래량이 붙으면서 체결강도 올라오면서 거래량이 붙는다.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많아진다면 빠르게 올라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닥 맞고 떨어지면은 1차적으로 3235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3155원, 3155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여기도 이탈하면 3025원, 2965원, 2885원. 그래서 위로는 특별한 매물대가 없지만 밑으로는 3155원 밑으로 떨어지면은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매물 폭탄이 나오면 빠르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3155원 지지 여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유성기업은 기준가 3310원 잡고 위로는 특별한 매물 구간대보다는 밑으로 3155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유성기업 기준가 3310원 잡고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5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1월 19일 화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